영상 하단 링크를 통해 텔레그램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실전 투자 전문가 탱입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뉴스 하나만 보겠습니다. 이제 국내 증시는 답이 없다. 자, 개인들이 국내 주식을 정리하고 다 미국으로 넘어가고 있다. 이런 뉴스입니다. 주식 이민을 가고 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 주위를 둘러보면 이렇게 미장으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자, 그러면 한 가지 의문인 게 정말 이 국내 증시는 답이 없는 걸까요? 자, 뉴스 내용을 하나 캡처를 해왔습니다. 이제 일억 이상 투자를 하는 그 개인들도 존재하지만, 물론 상당히 많지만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들의 그 평균 투자금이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사이다, 이렇게 합니다. 자, 저 같은 경우는 매매법이 여러 가지예요. 투자금이나 투자 성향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개인 투자자가 투자를 할 때 가장 마음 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은요, 첫 번째로 이제 종가 베팅, 그리고 그 다음이 눌림목 매매였습니다. 제가 직접 개인들의 평균 금액으로 투자를 한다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을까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에서 삼천만 원 정도로 운영을 했고요. 이걸 한두 달 해가지고는 의미가 없죠. 총 오 개월간, 오 개월간의 데이터고 백 퍼센트 실제 계좌입니다. 개인정보 노출 때문에 화면을 좀 확대를 시켜 놓을게요. 자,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실현손익 내역이 나타나고 있는데, 진짜 에이치티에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화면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실제 작동하고 있는 장중이죠. 현재 시간 세 시 십팔 분입니다. 자, 화면 보시면 이 실현손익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와 매도 금액을 좀 보시면요, 이제 금액 자체가 전체적으로 크지가 않아요. 첫날 봤을 때 천이백만 원 매수, 오백만 원 매도를 바로 하면서 삼십만 원의 수익. 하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전체적으로 다 이게 눌림목 매매와 종가 베팅으로만 운용을 했다는 거예요. 스캘핑과 같은 실시간 단타 매매는 여러분들이 할 수가 없습니다. 개인분들은 하기 힘들어요. 더구나 핸드폰으로는 절대 못합니다. 한두 번 성공은 할 수 있어도 나중에 전부 다 까진다고 보시면 돼요. 쭉 보시면 다섯 달 동안 매매한 내역이고, 그래서 이어서 쭉 보시면은 이제 지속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아까 말씀드린 금액이 대략 한 뭐 이에서 삼천만 원 정도를 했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게 시드를 일부러 평균 금액을 맞추려고 이 금액으로 한 거지 여러분들도 할 수 있어요. 지금 이제 주식 장마감 십 분 전 들어가가지고 여기 거래 다 멈췄네요. 이제 오 개월 동안 진행을 한 결과, 자, 이렇게 손실이 난 경우도 있죠. 손실이 절대 안 날 수는 없습니다. 이 수익 자체에도 다 손실이 녹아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 개월 동안 거래를 해가지고 한 사천육백 정도 수익이 났다. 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제 평균 투자금으로도 충분히 도전을 해볼만 하다는 거겠죠. 그럼 다시 좀 전에 질문으로 돌아와서, 자, 국내 주식은 정말 답이 없을까요? 개인은 미국 시장 말곤 전혀 답이 없는 걸까요? 이게 전혀 아니라는 겁니다. 한국 증시는 한국 증시만에 투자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했던 매매 방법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더구나 장중이 아닌 전날 주무시기 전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만 투자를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본업이 있어서 실시간 대응이 어려운 분들에게 좀 최고의 매매법이라고 자신을 하고 있습니다. 억대 투자자들도 충분히 물량 실으면서 투자를 가능하니까요.
제가 여러 가지 매매법이 있습니다. 그 중에 좀 전에 보여드린 이 계좌의 매매 방법에 대해서만 좀 정리해 놓은 게 있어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매매 방법을 보시면 오히려 여러분들 매매가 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한 권으로 정리해 놨고요. 힘든 시장 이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좀 도움 드리고자 준비를 한 만큼 더 이상 손실 보지 마시고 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저희 국장 비책 채널에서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해주신 분들 상단에 번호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비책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영풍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은 최근 경영권 이슈가 불거짐에 따라 그 연속적인 상승 랠리를 보여줬던 기업이죠. 저번 주 금요일 날에 상승세가 꺾이는 듯 했다가 이제 하한가에 근접하는 엄청난 급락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사모펀드인 엠비케이와 함께 합심을 해가지고 고려 아연의 주식을 공개 매수함에 따라 아연 공급망을 장악을 하려고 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엠비케이에서 준비했던 실탄 이조가 사실은 중국에서 나온 자금이다. 사모펀드의 특성상 이 돈만 벌면 되니까 고려 아연을 인수한 다음에 해외에 매각을 하면서 아마 의심하고 있는 게 중국이겠죠. 그래서 한국의 아연 공급망을 좀 이렇게 만든다. 이제 이런 우려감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소식들이 퍼지면서 영풍은 경영 악화로 이제 번지는 걸 막기 위해 중간에 이 엠비케이에게 갖고 있는 지분, 이 절반을 넘기면서 공개 매수를 진행을 하겠다고 밝혔어요. 그럼 대주주의 자리가 이 엠비케이가 갖게 되는 거거든요. 문제는 고려아연이 다루는 아연이란 소재가 제철에 사용이 되는 기간산업의 필수 소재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에서 나서기 시작을 했어요. 검찰이 경영권 분쟁 수사에 착수를 했고 이번 공개 매수가 제대로 진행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한 우려감도 지금 생겼죠. 자, 여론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이 인수합병 자체가 좀 실패하는 건 아니냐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결과가 어찌 되었던 간에 그 관리하는 세력이 따로 있어서 한 번의 탈출 기회는 만든다는 겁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이 영풍이 최고가를 찍고 난 다음에 바로 주가가 급락이 나와버리니까 더구나 거래량도 상당히 터졌습니다. 자, 검찰에서 진행을 하는 수사도 문제지만 이 정부에서도 현재 상황을 국가 기간 산업에 대한 우려감으로 좀 예의주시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지금 영풍의 주가는 단순히 회사가 하냐 마냐를 넘어서 그 실제로 기간 산업에 어떠한 영향을 줄 수 있는 건지, 더구나 정말 엠비케이의 사태가 이 큰 문제로 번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게 인수전의 핵심으로 떠오를 겁니다. 자, 주가가 갑자기 급락이 나오니까 영풍을 보유하셨던 분들은 지금 많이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얘를 계속해서 가져가도 되는 게 맞는 건지, 지금 또 급락이 나오는데 이대로 정리를 해야 되는 건 아닌지 말이죠. 자, 근데 제 주위에서도 이 영풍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영풍은 지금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세력이 관리를 하고 있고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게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한 번의 탈출 기회가 나옵니다. 더군다나 얘들은 좀 자세한 현재 상황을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영풍 말고도 엠비케이와 이런 정부의 움직임 같이 주시해야 되기 때문에 이와 관련한 내용을 제가 좀 개인적인 루트로 구해온 게 있어요. 어떻게 진행이 될지 어느 정도 윤곽은 나온 상태라고 보고요. 다만 몇 가지 변수는 존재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영역이기 때문에 이것만 본격적으로 좀 추진이 된다면 이 주가 분위기가 급반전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게 마지막 타이밍일 수가 있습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어야 대응이 되지, 모르면은 제대로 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 내용을 좀 놓치지 말고 꼭 확인을 하시라는 겁니다.
다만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구해온 내용이다 보니까 좀 영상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기엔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대신 이 준비한 자료는 여러분들한테 따로 좀 전달을 드릴 테니까요. 이 영풍의 호재와 투자 전략은 꼭 확인을 해가시라는 겁니다. 정보는 무료로 전달 드릴 겁니다. 그래서 여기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S라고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 남기신 분들에게 이 영풍에 대한 호재 소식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더구나 백 퍼센트, 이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더 이상 혼자서 마음고생하지 말고 확실한 투자 전략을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이 내용을 미리 알고 있냐 모르고 있냐에 따라서 지금처럼 주가가 조정이 나올 때 이걸 계속해서 가져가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그냥 정리를 해야 되는 건지 그 마음이 흔들리지가 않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알아가시라는 거니까 다시 한번 번호 말씀드리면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S라고 문자 남기시면 됩니다. 문자 남기실 때 이 종목명까지 좀 같이 보내주시면은 제가 더 빠른 정보 전달 가능하니까 더 이상 주식으로 손해보지 마시고요. 이 주식 시장에서 S클래스 투자자로 만들어드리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영상 시청해주시는 많은 분들이 좀 장기적으로 가져갈 만한 매집주 또는 이런 급등주를 쉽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걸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한 걸 하나 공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었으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종목을 찾기 어렵고 이 실시간 대응도 불가능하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확실한 종목 하나를 깔고 가는 프로젝트고요. 자, 준비한 종목은 수익률도 분명 기대를 할 수 있지만 애초에 수익금 자체를 좀 크게 가져가 보자. 자, 이게 목적입니다. 비중을 크게 실을 만한 그런 종목을 알아보자는 거죠. 더구나 시장에서 이 현재 헤지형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밀리더라도 이 종목 자체가 밀리는 건 아니라 여러분들이 마음 편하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 근거 없이 누가 종목 좋다고 해서 이 큰 돈을 넣을 수가 있을까요? 절대 못 넣습니다. 자, 매집주를 들어가는데 소액으로 들어가가지고 뭐 백에서 이백만 원을 매수했다. 그래가지고 뭐 반년, 일 년 이렇게 기다려서 여러분들이 수익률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천 퍼센트 내면은 뭐합니까? 이 매수 금액이 애초에 작으면은 돈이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정말 확실한 종목이 있다면, 그리고 그 근거가 충분하다면 애초에 큰 수익금을 노려볼 수가 있겠죠. 진입 자체를 일억에서 오억 단위, 뭐 몇천만 원 이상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렇게 매수 금액을 키우려면은 여러분들의 그 종목에 대한 근거가 충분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같은 수익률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이 단위 자체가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종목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왜 이 종목을 준비했는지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앞에 이 급등했을 때의 재료가 분명히 존재하겠죠. 자, 저때 오른 거는 단순한 앞으로에 대해 무언가를 추진한다는 것에 대한 기대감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실제 추진이 아니고 단순한 기대감 때문에 올랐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쭉 빠진 거예요. 소외가 됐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부터 이 기대감을 만들었던 그 결과물이 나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바닥에서 계속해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죠. 역대급으로 대량 거래량이 터지고 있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이 급등 모멘텀에 대한 정보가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이 종목을 좀 제대로 알아가시라는 겁니다. 자세한 투자 포인트는 제가 정리를 해놨는데요. 일단 이 종목 설명 더 듣기 전에 종목명부터 먼저 확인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면은 지금 여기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매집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확실한 종목은 시장의 방향성에도 강한 내성을 갖고 있고 회복기엔 다른 종목보다 더 빠른 회복세를 보이는 특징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더 안정감 있게 이 종목을 가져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처럼 깔고 가는 종목을 선정할 때 중요한 포인트가 몇 개 있는데요. 이 종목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바로 핵심 모멘텀 그리고 노출 타이밍을 보시면 돼요. 첫 번째로 이 모멘텀 관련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차전지 기업입니다. 근데 요즘에 이차전지 상태 안 좋다고 하는데 무슨 이차전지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차전지 기업이라고 해서 다 같은 이차전지 기업이 아니고요. 이차전지에서도 신재생 에너지에 필수적으로 사용이 될 그 포인트가 존재합니다. 그럼 또 왜 갑자기 신재생 에너지를 말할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그 전 세계적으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알이 백이라고 하죠. 이 알이 백을 맞추기 위해서라도 신재생 에너지는 무조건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고 실제 현실적으로 이걸 지금 맞추고 있는 국가가 없습니다. 한국은 이거 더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래가지고 대안으로 씨에프 백을 좀 언급을 했지만 이게 카본 프리죠. 하지만 이거는 해외에서 특히 서방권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알이 백으로 우리도 넘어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알이 백 이차전지를 통해서 신재생 에너지가 갖고 있는 이제 최대 단점 부분을 해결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 성장 가능성이 절대 사라질 수가 없는 거겠죠. 즉 모멘텀 자체가 확실하다. 그리고 숨겨져 있는 추가로 기대할 부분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 노출 타이밍을 보면요. 이게 무슨 말일까? 자, 모든 테마의 경우는 시작과 끝이 존재합니다. 급등하기 전에 테마의 시작을 알리는 강한 호재가 먼저 나오고요. 이 정보의 경우는 보통 일반적인 루트로 좀 알아내기는 어렵습니다. 개인적인 루트를 통해서 구하는 정보 라인이 존재하는데 아무래도 일반적인 개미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는 정보 라인이 빈약하다 보니까 대부분 한참 뒤에 알고 또 고가에서 물량을 받는 경우가 허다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걱정할 필요가 없겠죠. 제가 그 기준 정리해 놓았고 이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자, 이번 매집주 같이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종목은요, 최소 삼 파 이상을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파동이론을 아실 거예요. 자, 준비된 재료가 보통 규모가 아니라는 뜻이죠. 자세한 내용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더 확실하게 투자를 할 수가 있으니까 이번에야말로 그냥 매수하는 것이 아닌 근거를 갖고 확실하게 투자를 하시라는 겁니다. 국내 증시 투자 전문가로서 여러분들의 답답한 부분 좀 풀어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그 근거에 대해서 좀 확실하게 알고 가시라는 거죠. 그래서 혹시라도 아까 문자 못 보내신 분들은 여기 상단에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매집 이렇게 문자 남기시면은 이 정보 자료 바로 전달 드리도록 할 테니까 내용은 꼭 확인을 해 보시고 이 제대로 된 투자 진행을 해 보시라는 겁니다.
종목 정보를 받자니 저 실시간으로 확인할 상황이 안 되고 그렇다고 직접 종목을 찾아보자니 이게 너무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다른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간단한 수식을 활용하는 걸로 이 방법은 누구나 손쉽게 좀 주식을 어느 정도 공부를 하셨거나 하지 않으신 분들도 모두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종가 베팅이나 눌림목 매매라는 걸 들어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제 그 근본은 비슷합니다. 자, 빠른 시일 내에 이 강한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의미하는 거죠. 전날 사면은 그게 종가 베팅이고 당일 아침에 사면 그게 눌림목 매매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가장 간단해지는 방법이 있죠. 결국 내가 산 시점 이후로 주가가 오르기만 하면 되는데 문제는 이 타이밍을 잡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말씀을 뭐라고 드렸습니까? 이 주식을 공부하지 않은 분들도 좀 손쉽게 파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했죠. 제가 만든 수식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요구 조건에 부합이 되는 그런 방법을 만든 거고요. 간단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키움증권의 영웅문 에이치티에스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보시면은 지금 여기 화살표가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글씨가 작아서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이 급등 임박이라는 신호를 사용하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샤페론 종목 오늘 상한가를 가는데 전날 화살표가 나오고 있죠. 이제 내일 가는 거를 미리 보는 건 사실 의미가 없기 때문에 지금 오늘 빠르게 살펴보기 위해서 이제 오늘 상승을 한 종목들 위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풍정밀 종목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점상을 갔기 때문에 지금 전날 신호는 나오지 않지만 이 점상 가기 전에는 또 나오고 있죠. 이처럼 여러분들이 종목을 돌려보면서 신호가 나오는 종목 위주로 이제 엄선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위에도 젬백스 똑같이 신호가 나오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자, 영풍, 영풍도 마찬가지예요. 어제는 신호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엊그제부터는 신호가 포착이 된 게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에프엔가이드. 지금 에프엔가이드는 보시면요, 어제 신호가 없죠. 어제 신호가 없고 그 이전에도 다 신호가 보이지 않는데 이때만 지금 신호가 확인이 되는 걸 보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렇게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은 여러 가지 데이터들을 끌어 모아서 이 신호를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부합이 되지 않으면은 이처럼 오늘 상한가를 갔다고 하더라도 그 전날 신호가 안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요, 그냥 안 하시면 됩니다. 에프엔가이드 전날 안 나왔으면 이거 하지 말고 넘기는 거죠. 다른 종목 샤페론, 뭐 영풍정밀 이런 다른 종목들로 포트를 바꿔서 보시는 거예요. 퀀타 매트릭스도 마찬가지겠죠. 어제 그리고 그 이전 둘 다 확인이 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상승 이후 다시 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신호 나오고 또 다시 상승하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신호고, 여러 가지 지표들을 포착을 해가지고 띄워주는 거기 때문에 이 화살표가 떠있는 구간에서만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도 되고, 다만 이거는 매수 신호만 나와 있습니다. 매도 같은 경우는 이 주가가 얼마까지 상승을 할지 모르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의 그릇껏 이제 챙기시면 되는데, 초반에는 웬만하면은 뭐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로 일단 천천히 이제 끊어 보시다가 그 뒤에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재료를 보고 판단을 하시는 게 맞겠죠. 즉 그릇껏 먹으면 된다는 겁니다. 일단 신호 같은 경우 차트에 보시면은 여기 수식 관리자라고 있습니다. 들어가시면은 여기 신호 검색, 사용자 검색에 급등 임박이라고 있죠. 자, 지금 이 수식은 암호화가 되어 있다. 수식 관리자를 통해서 확인을 하세요 라고 적혀 있죠. 이건 지금 제가 암호를 걸어놔서 그런 건데, 왜냐면 여기에서 이게 수식이 좀 길어요. 긴데 조금 보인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 그거 따라서 그냥 일부만 적었다가 괜히 잘못된 식이 완전하지 않은 수식을 갖고 볼까봐 이렇게 미리 막아놓은 겁니다. 애초에 여기 화면 자체에 수식이 다 뜨는 게 아니고 더 깁니다. 자, 그래서 우선 이 부분 대해서 수식 같은 경우는 특히나 하나라도 오타, 그러니까 띄어쓰기라도 잘못되면은 바로 수식이 에러가 나기 때문에 좀 정확한 수식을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기 위해서 제가 따로 이제 준비해 놓은 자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다 정리해 놨습니다. 일단 이 자료 같은 경우는 특별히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좀 공유를 드릴 거니까요. 지금 상단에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렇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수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제 문자가 확인되는 대로 구독자분들 대상으로 해서 이벤트성으로 제가 만든 이 수식 좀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설정하는 방법과 또 추가적으로 봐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까지 같이 포함해가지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정리해놨으니까 이 정보 자료 좀 한번 받아보고 싶다, 이 수식 나도 한번 확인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상단의 번호 공일공 팔육칠육 삼구사칠 이 번호로 수식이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정보 내용 바로 챙겨가시면 됩니다.